안녕하세요. 오늘은 원기회복 활력 충전에 아주 좋다는 우리 장어, 그 중에서도 민물장어로 만드는 홈파티 성공 레시피 알아볼 건데요. 우리나라의 국내 최대 규모, 최대 생산에 빛나는 우리 유선장어의 천연 한방사료를 먹고 자라 더 건강하고 더 깨끗하고 비타민, 미네랄 뭐더라 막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좋은 것들이, 그죠? 아유, 사람보다 아주 더 낫다. <laughs> 자, 오늘 이 맛있고 건강한 레시피 알려주실 우리 예쁜 셰프님 한번 모셔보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셰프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젓가락질 잘하는 여자 노고은입니다. 네.
오, 오늘 너무 기대가 돼요. 오늘 어떤 요리 만나볼 수 있나요?
네, 여기 앞에 준비된 장어로요.
네.
요알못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가 있는, 네, <laughs> 바로바로 장어 소금구이, 그리고 양념구이, 그리고 덮밥, 강정, 장어죽 하나 더 있습니다.
저요! 저요! <laughs> 네. 오! 네! 덮밥! 강정! 슈! 또 있어요?
유선 장어탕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와, 이 이름이 걸맞네요. 파티 맞네요. 파티네요.
네.
네. 그러면 어떤 요리부터 먼저 알려주실 건지.
우선 장어를 어떻게 드시나요?
장어요?
네.
<laughs> 이렇게.
네, 제가 또 속마음을 읽었습니다.
네.
굽는 것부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장어 구이라고 하시면은 또 장어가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준비되어 있는 실한 장어 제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세상에, 제가 이거 한번 들어 올려 볼게요.
아,
아유, 미끄러워. 와, 대박!
아,
<laughs> 이거, 오, 튼실한 게 느껴져요. 이 장어가 어디에 좋은 거죠?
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스태미너.
네. 스태미너!
네.
네.
그리고 동의보감에는 또 만리호라고 해서 기력 회복에 굉장히 좋고요. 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가지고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그리고 비타민 A가 굉장히 풍부해요.
오. 아. 오.
그래서 요즘에 또 감기 잘 걸리잖아요.
아, 그쵸.
네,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날씨가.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네. 좋아요. 아유, 살아있는 것 같다.
아이고. <laughs> 이 민물장어가 준비가 됐는데요.
<laughs> 네.
보세요. 굉장히 실하죠?
빛깔이 원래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맞죠?
네. 지금 굉장히 싱싱하고요.
네.
굽기 전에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약간 점액질 같은 게 있어요.
네. 뭐예요? 보여주세요. 아.
요거를 조금 제거를 해주시고 구워주시면은요, 비린내가 확 줄어요.
아. 노장근 선생님과 함께하는 아주 즐거운 지금 요리 여행.
네. 네.
<laughs> 네.
아니, 지금 봤는데 누구 코에 붙이라고 프라이팬을 직접 가져오셨다고요.
아, 제가 준비했어요.
<laughs> 네.
어디선가 늘 이렇게 좋은 후라이팬에 좋은 도마에 이렇게 하셨겠지만 저는 1인 가구여서 집에 이딴 <laughs> 후라이팬밖에 없답니다.
네. 네. 그럼 여기에 맞춰서 제가 또 잘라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근데 이 단면 자체가 와, 진짜 두껍다.
네. 아, 네.
보이시나요?
네. 집에서요.
네.
왠지 장어 요리를 한다라는 게 뭔가 부담스러운 게 있었는데 이렇게 또 손질된 장어가 나오니까요.
네. 그쵸. 맞아요. 네.
바로 구워주시면 돼요.
맞아요. 근데 저 같은 1인 가구들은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민물장어 바로 이렇게 해먹으면 너무 좋지만 좀 더 간편하게 먹기에 또 좋은 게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초벌장어입니다. 이게 약간 찌듯이. 네, 에어프라이어에 한 180도에 한 15분 정도는 구웠어야 하는데 요거는 그거의 반 정도만 구워도 드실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이거 그러면 한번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 보실래요?
네, 제가 뒤집어 볼게요.
네.
근데 워낙 탱글탱글해가지고,
네.
아, 한번 뒤집어서 소금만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군요.
네, 앞뒤로 한 4분에서 5분 뒤집어서 또 한 4분에서 5분 정도 약 10분 정도 구워줘요.
아. 아. 어떡해요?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가위로 조금 한 입 크기로 썰어가지고 요 단면, 가위 단면을 한 번 더 익혀줍니다.
네. 네. 아. 어머, 탱글탱글해. 와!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와! 저 같은 자취생들은 그냥 요거 반토막만 딱 해도 밥 반찬 금방이거든요. 뭐 불꽃놀이인가요?
네.
<laughs> 진짜 꽃 같아요. 장어꽃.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네, 주머니에 젓가락으로 한번.
네. 네. 얼른 드셔보시죠.
겉버섯, 와, 탱글탱글함이 달라요, 선생님.
요렇게 드셔도 되는데 저는 감질맛이 나서 안 되겠습니다. 큰 프라이팬에다가 버너에다가 많이 올려서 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그렇죠. 또 그럼 이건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유선장어, 민물장어를 이제 껍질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이 소리 그거잖아요. 비 올 때 장어 먹는 소리.
네.
<laughs> 비 올 때 삼겹살 옛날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장어 지글지글지글. 아, 맞아요.
이제 날씨도 또 풀리고 그러니까 야외로 캠핑 나가시는 분들 요거 한 팩이나 두 팩 정도 가지고 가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클라스백 같다.
<laughs>
아니, 너무 보기만 해도 지금 윤기가 쫙 흐르면서 기름 살짝 팍 나오면서 육즙 팍.
아, 네. 쫀득하면서 부드럽고.
오늘 또 홈파티 레시피인데 10분 안에 이렇게 비주얼 좋고 거기다 영양 챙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막 야식되죠.
그쵸.
와, 진짜 너무 좋다.
저는 이제 건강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맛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그쵸.
이거는 이제 건강, 맛까지 두 가지 다 잡았습니다.
맞아요.
이제 옆면을 노릇하게 같이 이제 굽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제가 또 양념장을 넣어서 살짝 데우듯이 조리듯이 한번.
네. 아,
앞에 보시면요.
네. 네. 제가 저기서요, 굴소스 하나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런 분들은 유선 장어 소스를 넣어서 한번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와, 좋아요.
네. 그리고 이게 소스 농도를 잡으려면은 또 이제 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육수 있으시면은 그걸 조금씩 넣어가지고 소스 농도 잡아주시면 돼요.
네, 네.
같이 섞어주세요. 저도 이따가 이건 먹어야겠어요.
와. 그쵸?
<laughs>
지금 소금구이에다가 옆에다가 얹어주면은 한국인 국룰이잖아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그쵸?
<laughs> 소금 반 양념 반. 그런 거겠죠.
맞습니다. 남은 양념까지 슥슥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한 게 없네요, 지금. <laughs> 아니, 선생님이 한 게 없다라는 게 아니고 소스가 또 있으니까.
한 게 없습니다. <laughs> 네. 그쵸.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뒤쪽에 이게 뭘까요?
네. 네.
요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laughs> 장어하면 빼놓을 수 없는 생강이죠.
이것도 같이 나온다고 하네요.
네, 같이 구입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laughs> 진짜 홈쇼핑 같네요. <laughs> 자, 여러분 같이 구입하시면요, 좀 더 저렴하게.
저는 이제 플레이팅용으로 내가 이제 좀 올라간다 정도로만 살짝 올릴게요.
<laughs> 와, 와, 호텔이다. 여기 호텔이에요, 5성급. 네. 또 한 상이 완성이 됐어요, 지금.
네, 장어 소금구이, 장어 양념구이입니다.
네. 근데 저희 아직 이게 시작이잖아요.
이제 시작인가요?
네! 갈 길이 멀어요.
<laughs> 네.
가볼게요. 선생님, 저희가 홈파티 요리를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구이도 좋고 다 좋지만 한국인의 밥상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어요.
밥!
밥! 그러면 또 우리 유선장어와 맛있는 밥이 만났을 때 어떤 또 시너지를 낼지 어떤 메뉴 만나보는 거죠?
네. 네. 바로 장어 덮밥입니다.
장어덮밥!
네. 제가 소스를 우선 바글바글 끓여볼게요.
네.
팬에다가 하나씩 넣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바글 끓여주시면은 네, 덮밥 소스가 완성이고요.
오. 아.
그리고 진짜로 귀찮잖아요.
네. 네, 이거.
장어 소스에다가 물만 살짝 넣으시고 올리고당이라든지 설탕을 조금 가감을 해주셔도 되고 거기에 이제 매운 고추만 이렇게 조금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소스 농도를 잡아서 덮밥 소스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오. 아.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현기증 나요.
네. <laughs> 네. 아우, 네.
<laughs> 파티에 그냥 친구들 오기 전에 그냥 쓰러지겠어요.
채를 썰어볼까요?
좋아요.
네. 반으로 썰어주시고
와.
우와.
양파 넣고 아주 살짝만 볶다가 지금 준비하신 그 소스를 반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볶아요. 아. 네. 소스를 반 정도요?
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양파에서 단맛이 살짝 빠져나오면서 유선 장어 소스 순한 맛과 함께 간이 살짝 벨 거예요.
아.
바로 플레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단짠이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진짜 맛있겠다.
덮밥이 약간 촉촉하게 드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단을
네. 여기 옆에다가 살짝 놔주세요.
옆에다가 살짝 놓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와!
네.
이렇게 같은 덮밥이어도 다른 스타일로 딱 지금 해놓으니까 이 홈파티를 좀 더 풍성하게 파티의 식탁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같은 재료인데요.
네.
맛이나 식감이 조금 달라집니다. 네.
오, 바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제일 기대한 메뉴예요. 대망의 메뉴.
바로 장어 강정!
장어 강정!
<laughs> 요알못이라고 하셨는데 요알못 분들도 정말 보시면은 저렇게 만드는 게 끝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네. 오, 아.
한번 초벌.
이번에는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초벌로. 짜잔.
짜잔. 요거를 제가 한 입 크기로 좀 썰게요.
와, 근데 진짜 두께가 장난이 아니다.
정말 소금을 살짝 뿌려가지고 밑간을 해주셔도 되고요.
네. 밑간.
밑간이 됐다 하면은 요거 장어를 넣어주시고 한번 살짝 흔들어 주시고 전분가루도 넣어서
네. 오. 네. 아니, 선생님이 툭툭툭 하시니까 더 쉬워 보여요. <laughs> 네, 제가 들어볼게요.
흔들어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네, 한번
자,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옷 입었다! 옷 입었어!
보이시죠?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아, 튀겨진다, 튀겨진다.
초벌이 또 된 거라서 한 7, 8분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케찹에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요걸로 섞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고추장을. 다진 마늘.
맛술이고요. 잘 골고루.
까지.
저희 이렇게 소스를 만들었지만 아까 또 유선장어 네, 소스 매운맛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유선장어 소스. 네.
거기에다가 올리고당이랑 물로 농도를 조금 조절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조절만 하셔가지고. 오. 나왔다.
와.
오. 와, 진짜 바삭해 보이는데. 와. 겉이 바삭하고 안이 완전히 촉촉.
와.
김 나는 거 보세요.
경찰 불러! <laughs> 너무 고소해요.
이 양념장을 살짝 바글바글 끓여서 이거 버무리도록 할게요. 참기름도 취향에 따라서 고소하게 살짝 넣어주세요.
네.
네, 이거 그대로 그냥 넣을게요. 네, 이렇게 그대로 네, 버무려주면 돼요.
오! 오, 이거는, 네.
때깔 보세요.
어떡해. 아니, 지금 달달한 향이 스튜디오에 다 나시죠? 홈파티. 딱 활용점정 찍어줄 수 있고 거기다 야식으로도 또 즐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제 뒤에 뭔가 바글바글 끓으면서 갑자기 스튜디오에 굉장히 건강해지는 향기 있잖아요.
네. 장어죽을 또 끓이고 있었어요.
팔팔팔팔 끓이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자세하게 한번 알아봐야겠죠.
아이고, 네. 네.
이제 장어죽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선 장어를 또 향신채를 넣어서 물에 푹 30분 이상 고았어요.
오. 아! 와, 대박.
네, 지금 보시면은 대파, 양파, 마늘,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또 생강을 좀 넣어주셔도 되고, 그거 요즘에 이렇게 티백으로 잘 나오거든요.
와. 네. 그쵸.
그거 함께 또 끓여주시면 향, 또 비린내도 잡으면서 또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쵸. 뚝딱이네요. 맞아요.
지금 이렇게 젓고 있는 게요, 또 쌀약인데요.
네. 네.
찹쌀이랑 맵쌀을 불려서 1대2 기준으로 해가지고 넣어서 물을 살짝 넣어가지고 지금 저어주고 있어요.
찹쌀이랑 맵쌀.
푹 고아진 장어를 꺼내서 네, 썰어 볼게요.
네. 오. 네.
네.
이 귀한 걸 죽여 먹는다고요? 와, 여러분 보이시죠? 부드러워서 지금 힘을 막 이렇게 주지 않아도 그냥 잘 부서져요, 지금.
채소 다 넣을 거예요.
네. 애호박, 당근, 표고버섯, 양파.
네. 고명처럼 올릴 것만 요 정도만 남겨두시고 다 넣을 거예요.
아, 우와.
네,
어머. 장어집 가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장어집에서도 이렇게까지 많이 안 넣어줘요.
네. 맞아요. 이렇게 보일 만큼 안 넣어줘요.
네. 뭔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빠졌나요?
소금 간을 안 했어요.
아!
근데 소금 간은 끝에서 해주셔야 돼요.
아! 네.
죽이 삭을 수 있기 때문에 딱 맞는 타이밍입니다.
아, 다행이다. 오, 나이스 타이밍.
자꾸만 침이 고이네요. 네.
네. 하나하나.
소금을 솔솔솔솔솔솔.
네. 와, 이렇게.
장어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선생님. 아, 진짜 현기증 나요. 한 입만 먹으면 안 될까요? 네.
근데 하나만 더 하고.
아, 그러니까.
네.
하나 남았잖아요.
하나는 너무 간단해서 이게 끝?
네. 아, 그래요? 아, 진짜요?
할 정도입니다.
오, 초간단한 우리 또 다음 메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열심히 요리를 해주셔가지고 조금 번거로우실 것 같아서 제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장어탕 가지고 왔어요!
네. 네. 오, 네.
이 유선장어에서 경기도 G피쉬 인증, 명품 민물고기 인증을 받았거든요.
저도 탕 종류 좋아하는데 시중에 판매되는 장어탕 중에 이게 장어 추출물 50% 함유면은 굉장히 알찬 거거든요.
네. 근데 요 탕 그냥 끓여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오늘 또 선생님 모셨으니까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배워보려고요.
네. 제가 또 간단한 팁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푸짐하다.
와. 오!
넣어주세요.
이렇게 통장어를요?
다진 마늘.
아, 네.
그리고 이거 너무 귀찮으신 분들은 이거 전자레인지 조리도 돼요.
네. 아, 그런 방법이 전자레인지 조리가 돼요, 세상에.
네, 바글바글 조금씩 이렇게 끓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냥. 네. 와, 자, 이렇게 장어탕까지 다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네! 네!
이렇게 반만, 우리 선생님 반만 따라가셔도 지금 이 홈파티 아주 완벽하게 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또 셰프님 한마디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네! 네, 여러분들 유선장어로 특별한 날 특별한 요리 만들어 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특별한 요리로 우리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가족들과 홈파티 즐겁게 즐겨보시길 바라면서 안녕!
안녕!